어릴 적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없었다. 부모님은 매일같이 싸웠고 아버지는 술에 취해 손찌검을 일삼았다. 아직도 귀에 생생하다. 문이 쾅 닫히고 유리잔이 깨지는 소리, 그리고 이어지는 고함. 그 가운데서 우리는 숨죽이고 떨며 살았다. 어머니는 결국 견디지 못하고 이혼 서류 한 장 남기고 집을 나갔다. 몇 살이었는지조차 기억이 잘 안 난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부모 없이 남겨졌다. 아버지는 여전히 술에 빠져 있었고 우리는 날마다 그 폭력과 두려움 속에서 살았다. 그때부터 내가 동생을 책임지기로 결심했다. 내가 먼저 어른이 되어야 했다. 십 대 후반, 나는 동생 손을 잡고 집을 나왔다. 갈 곳도 가진 것도 없었다. 하루하루가 막막했고 불안했다. 주유소 알바를 전전하며 살았다. 운 좋게도 어떤 사장님이 우리 형편을 듣고는 숙소가 있는 알바 자리를 소개해줬다. 단칸방이었지만 우리에겐 세상에서 제일 편한 공간이었다. 누군가 우리를 보호해주는 공간이 생겼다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우리는 그곳에서 조금씩 다시 살아가기 시작했다. 아침엔 학교를 가고 오후엔 일하고 밤엔 공부했다. 지칠 틈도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냈다. 그렇게 살면서도 마음 한편엔 항상 외로움이 컸다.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갖지 못한 외로움. 어릴 적 맞아가며 울던 기억이 뇌리에 남아서인지 늘 불안하고 쓸쓸했다. 대학은 학자금 대출과 알바비로 해결했다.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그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으니까. 그렇게 우리는 인서울 사 년제를 나왔다. 나는 중견기업에, 동생은 대기업에 취업했다. 그때가 딱 이십 대 후반이었다. 그 이후로도 열심히 살았다. 밤낮 없이 일하고 돈을 모았다. 작은 아파트를 동생과 공동 명의로 사서 지금도 같이 살고 있다. 부모도 친척도 없이 우리 둘이 전부였다. 그 고단한 시간을 지나 여기까지 온 거다. 면접장에서는 종종 우리의 가족 이야기가 언급되곤 했다. 아버지가 직업이 없고 어머니는 이혼한 상태라서 특별히 관심을 받기도 했다. 그럴 때마다 면접관들은 우리를 대단하다고 했다. 그 배경에서도 인서울에, 과 수석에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나아간 게 대단하다고. 사실 우리는 대단한 게 아니다. 그저 살아야 했고 버텨야 했던 것뿐이다. 가족이라고 불릴 수 없는 환경 속에서 그래도 서로가 있어서 버틸 수 있었던 거다. 지금 생각해보면 참 기적처럼 살아왔다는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기적은 오직 우리 둘이 만들어낸 것이다. 주유소 사장님 덕분에 처음 숙소를 얻었던 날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난다. 딱히 기대한 것도 없었는데 사장님이 날 딱하게 봤는지 원룸 하나를 제공해줬다. 겨울이 다가오던 계절이었고 난 그날 처음으로 문 닫힌 공간 안에서 온전한 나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
침대에 누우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드디어 쉴 수 있구나, 그런 마음이었달까. 형제는 그렇게 서울 변두리의 원룸에서 살아가기 시작했다. 동생과 나는 교대로 알바를 뛰었다. 편의점, 주유소, 공사장, 막노동. 쉬는 날도 없었고 서로 몸이 버틸 수 있을까 매일 불안했지만 그래도 웃으며 버텼다. 나는 이대로 살 수 없다고 생각해서 공부를 다시 시작했다. 공부도 처음엔 쉽지 않았다. 남들은 학교 수업을 들으며 문제 푸는 방식도 익숙했을 텐데 나는 독학에 가까웠다. 문제집을 사서 새벽에 풀고 낮엔 알바하고 밤엔 졸린 눈으로 책을 읽었다. 동생도 나를 따라 비슷한 삶을 살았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둘 다 인서울 사 년제 대학에 들어갔다. 그날은 아마 내 인생에서 몇 안 되는 기쁜 날이었다. 그런데 막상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니까 또 눈물이 났다. 아무도 없는 자취방에 혼자 있으면 허탈해서 외로워서 힘들어서 매일 울었다. 다른 친구들처럼 부모님한테 용돈을 받지도 못했고 명절에도 찾아갈 집이 없었다. 대학생이 돼서도 주유소 알바는 계속했다. 생활비며 등록금도 내가 벌어야 했으니까. 그러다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게 됐다. 성적이 좋았던 건 아니다. 그냥 너무 안타까웠다고 했다. 면접에서도 면접관이 물어봤다. 부모님은 뭐 하시냐고. 난 정직하게 말했다. 아버지는 무직이고 어머니는 연락이 안 된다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런 나를 더 좋게 봐줬다. 우리는 그렇게 버텼다. 어느새 졸업했고 빠르게 취업 준비를 해서 나는 중견기업, 동생은 대기업에 들어갔다. 같은 시기에 취업해서 십 년 넘게 다니고 있다. 작은 아파트도 마련해서 지금은 함께 살고 있다. 서로 말은 잘 안 하지만 그래도 서로가 없었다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다. 그런데 그렇게 조용히 잊고 지내던 어느 날, 어떻게 알았는지 아버지가 다시 연락해왔다. 그때가 시작이었다. 그 사람은 매번 술에 취해 있었고 우리가 어디 있는지도 모를 때가 많았다. 그저 기억나는 건 고함 소리와 발자국 소리, 그리고 갑작스레 날아오는 물건들이었다. 그런 날들이 너무 많았다. 무서운 건 어느 순간 그런 삶이 익숙해졌다는 거야. 비명이 들려야 안심이 되고 조용하면 더 무서웠던 시절이었어. 고등학생 때 나는 매일같이 알바를 뛰었고 동생은 집안일을 도맡아 했다. 제대로 된 밥 한 끼 먹기 힘들었고 입시 준비는커녕 매일의 생존이 더 중요했어. 친구들 집에서 나는 고기 굽는 냄새가 그렇게 부러웠다. 가끔 친구네 집에서 밥을 먹게 되면 그 평범한 밥상이 그렇게 따뜻하고 낯설게 느껴졌어. 그 온기를 조금이라도 더 느끼고 싶어서 괜히 빈둥거린 적도 있었지. 그래도 우린 견뎠어. 이유는 딱 하나, 서로가 있었기 때문이야. 나랑 동생, 우리는 서로를 챙기면서 여기까지 왔어.
가족이라는 단어가 세상에서 가장 싫었지만 서로를 지키기 위해서 가족이 되어야 했어. 그런데 이제 와서 그 사람이 부모라는 이유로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났다. 우리를 그렇게 만든 사람인데 늙었다고 약해졌다고 불쌍하다고 한다. 우리가 잘 지낸다고 하니까 이제 와서 내 자식들이다라고 주변에 떠벌리고 다닌다. 그 말 한마디에 모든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 들었어. 그 사람은 단 한 번도 우리를 자식으로 대해준 적이 없는데 나는 아직도 귀가 잘 안 들리고 동생의 팔에는 여전히 흉터가 있어. 우리는 그걸 잊은 적이 없어. 지금은 동생이랑 작은 아파트에서 살아. 자취라기보다는 이제는 우리의 보금자리야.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를 마시고 서로 출근 준비를 하며 말 한마디 건네는 이 일상이 너무 소중하고 따뜻해. 그 평온함을 그 사람에게 다시 깨뜨리게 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생각하게 돼. 과연 우리가 그 사람을 모셔야 할까? 부모라는 이름 하나로 모든 과거를 덮고 받아들여야 할까? 마음은 여전히 복잡해. 사람들 말대로 피는 물보다 진한 걸까? 아니면 상처는 상처로 남아야 할까? 아직 답을 못 내리고 있어. 우리는 서로 말은 하지 않았지만 어릴 적부터 이어져 온 상처는 우리 둘 사이의 결속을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어떤 형제보다 깊고 강했다. 술에 취한 아버지에게 맞고 난 다음 날이면 우리는 말없이 서로를 감쌌다. 동생의 팔에 남은 흉터, 내 왼쪽 귀의 청력 저하. 우리는 그런 흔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다. 그런데 지금 그 사람은 다시 우리 인생에 들어오려 한다. 이유는 간단했다. 늙었고 아프고 외롭기 때문이다. 처음엔 전화로 한두 마디 주고받았지만 점점 요구가 커졌다. 생활비를 달라고 했다. 도와달라고 했다. 무시하려고 했지만 마음 한구석이 불편했다. 어릴 적 학대의 기억이 선명한데도 그 사람이 부모라는 이유 하나로 흔들렸다. 나는 한 번은 오십만 원을 보냈다. 동생은 아무 말도 안 했지만 내가 보낸 걸 알고 있었다. 무심한 듯 지내지만 그는 나보다 더 깊이 앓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아버지라는 존재에 대한 증오와 연민, 혼란이 그의 눈에 고여 있었다. 최근에는 아버지가 우리를 찾기 위해 몇 번이나 고시원에서 나와 근처까지 온 적도 있었다. 겁이 났다. 그가 우리 집 앞에 서 있을까 봐. 문득 전화를 받으면 그 사람의 쉰 목소리에서 예전의 폭력이 느껴질까 봐. 그러면서도 마음 한편엔 이런 생각도 들었다. 그래도 부모잖아. 부모라는 건 그런 이름만으로도 뭔가를 감당해야 하는 걸까? 동생은 요즘 말수가 줄었다. 가끔은 밤에 혼자 조용히 술을 마시는 모습을 보면 나보다 더 괴로워 보였다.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일은 우리에게 과연 어떤 의미일까? 우리는 진짜로 그를 용서할 수 있을까? 아니, 그럴 필요가 있는 걸까? 그날 이후로 내 머릿속은 복잡했다. 우리는 지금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다. 한 방은 내 방, 다른 방은 동생 방.
집도 구입했고 빚도 어느 정도 갚아나가고 있고 서로 퇴근 후에 밥 해먹고 뉴스나 예능 보면서 일상적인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나날들. 가끔은 웃고 가끔은 과거 이야기에 울기도 했다. 그 사람은 없었다. 존재 자체가 사라진 듯 잊고 살았다. 그런데 갑자기 몸이 안 좋다는 말을 들으니 내가 너무 차가운 사람처럼 느껴졌다. 아픈 사람을 모른 척하고 살아도 되는 걸까? 하지만 나는 그 사람 때문에 병이 생겼다. 트라우마, 불면, 불안. 그 모든 게 고스란히 내 인생을 흔들었다. 동생은 나보다 더 단호했다. 형, 우리는 할 만큼 했잖아. 형도 알고 있잖아. 우리가 힘들 때 그 사람 뭐 했어? 이제 와서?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인데 내 마음 한구석은 왜 이렇게 불편한 걸까? 사람을 버린다는 것, 외면한다는 것. 그게 정말 나쁜 일인 걸까? 아니면 우리가 이미 다 감당하고 버텼으니 외면해도 되는 걸까? 친구한테 얘기하니 나더러 너무 착하단다. 착해서 손해본다고. 맞는 말이다. 나는 너무 오랜 시간 동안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었다. 그게 설령 그 사람이라도 그 마음이 남아있었던 걸까? 동생은 그런 말도 했다. 형, 우리 아버지 같은 사람 많아. 지금 당장은 미안하다고 해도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건 시간 문제야. 우리는 더 이상 감정 낭비하지 말자. 냉정한 말이지만 사실일 수도 있다. 근데 사람이 그렇게 쉽게 끊어지나? 나는 진짜 그렇게 못하겠더라. 정을 줬던 사람이 아니었는데도 어느 순간 내가 자꾸만 그 사람을 걱정하고 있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알면서도 마음이 자꾸 약해졌다. 그 사람은 가끔 아프다고 했다. 어디가 아프다고 했지만 병원에는 가지 않았다고 했다. 돈이 없어서라는 말이었지만 사실은 귀찮고 겁이 나서였을 거다. 몸이 아프다고 이제 얼마 못 살 것 같다고. 그런 말을 하면 내 마음 어딘가가 찌릿하게 흔들렸다. 하지만 그 순간에 느껴지는 건 분노였다. 그렇게 아플 정도로 몸을 망친 건 그 사람이 선택한 삶이었으니까. 문득 거울을 보며 내 얼굴을 바라봤다. 그리고 동생의 얼굴도 떠올랐다. 우리 둘 다 그 사람을 닮은 구석이 있었다. 닮았다는 이유만으로도 싫었던 시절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는 그냥 받아들이기로 했다. 그 사람과의 연결고리는 절대 끊을 수 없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 사람이 보내온 몇 장의 사진. 흐릿한 조명 아래에서 찍힌 고시원 방. 작고 허름한 공간, 벽에는 곰팡이까지 피어 있었다. 침대도 없이 얇은 이불을 바닥에 깔고 있었다. 반찬 하나 없이 놓인 밥상 옆에는 소주병과 쓰다 남은 캔 반찬이 보였다.
그 사진을 보는데 마음이 무거웠다. 아무리 미워도 아무리 증오해도 그건 너무 비참해 보였으니까. 그 사람이 죽으면 후회할까? 라는 생각을 했다. 장례식장에 찾아가 울게 될까? 아니면 아무 감정 없이 지나치게 될까? 내 마음이 어떤 쪽일지 몰랐다. 그러면서도 드는 감정은 하나였다. 왜 우리에게 이런 선택을 하게 만들어야 했을까? 아버지라는 존재는 우리에게 늘 공포였고 상처였다. 하지만 이젠 어느 순간부터 그 사람은 작아져 있었다. 미워할 힘조차 들지 않을 만큼. 그게 더 슬펐다. 증오도 결국 에너지인데 이제는 그조차 고갈된 것 같았다. 그 사람은 계속 문자를 보내왔다. 안부를 묻고 병원에 가야 한다며 이번 달엔 조금만 도와달라고. 하지만 우린 대답하지 않았다. 어떤 말도 어떤 위로도 어떤 지원도 하지 않았다. 차가운 침묵으로 대답하는 게 우리가 선택한 방식이었다. 그 선택이 맞는지는 모르겠다. 하지만 지금은 그게 우리가 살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었다. 우리의 마음과 삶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거리. 그리고 그 거리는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필요한 안전선이었다. 시간이 흘러도 마음속 깊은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다. 가끔은 잊은 줄 알았던 기억들이 문득 떠올라 나를 괴롭혔다. 회사에서 인정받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지만 밤늦게 퇴근한 뒤 집에 들어올 때 문득 드는 허전함은 어쩔 수 없었다. 형제와 둘이 살아온 이 집도 이젠 익숙해졌지만 가끔은 너무 조용해서 무섭기도 했다. 술에 취해 소리를 지르던 과거가 트라우마로 남아 나는 지금도 술 냄새에 민감하다. 회사 회식 때도 최대한 술을 피하려 하고 동생 역시 마찬가지였다. 그러다 문득 아버지에게 받은 문자 하나가 내 머릿속을 멍하게 만들었다. 그래도 얼굴 한번 보자. 아빠가 미안했다. 늦었지만 정말 미안하다. 나 진짜 얼마 못 살 것 같아. 심장이 이상하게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미안하다는 말. 그 한마디가 이렇게 늦게서야 나에게 도착했다는 사실이 오히려 더 잔인하게 느껴졌다. 어릴 적 그렇게 매번 사과 없이 우리를 때리고 방치했던 사람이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한다고 해서 그 모든 게 씻겨질까? 동생과도 이 문제로 다시 대화를 나눴다. 동생은 고개를 끄덕이며 담담하게 말했다. 형, 우리 그냥 조용히 살자. 안 봐도 돼. 우리가 감당해야 할 죄책감도 아니잖아. 맞는 말이었다. 하지만 나는 또다시 흔들렸다. 정말 그렇게 안 보면 되는 걸까? 그 사람이 나를 학대한 건 사실이지만 부모라는 존재는 왜 이렇게 마음속에 끝까지 남아있는 걸까? 차라리 차갑게 외면하고 끝낼 수 있다면 좋겠는데 나는 아직도 흔들린다. 한 번쯤 가서 얼굴을 보는 게 맞는 걸까?
그것조차 내가 약한 거라고 스스로를 책망하게 될까 두렵기도 하다. 지금의 나는 감정의 무게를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어른이지만 마음속 어딘가는 여전히 상처 입은 아이로 남아있다. 그 사람은 요즘 거의 매일처럼 연락을 해온다. 가끔은 전화벨이 울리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힌다. 받지도 않은 전화에 몇 번이고 문자가 남겨진다. 죽기 전에 얼굴 한 번만 보자. 내 엄마는 날 버렸지만 너희는 그러지 말아라. 그래도 너희 낳은 건 나야. 아빠가 잘못했어. 다 내 잘못이야. 근데 이제 정말 시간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 가끔은 혼란스럽다. 그토록 미워했던 사람인데 왜 나는 아직도 그 목소리에 가끔 멈칫하게 되는 걸까? 어릴 적 나를 패고 욕하던 그 사람의 얼굴이 떠오르면서도 어딘가 말라가는 고시원 침대에 누워 쓸쓸하게 숨을 몰아쉬고 있을 그 사람의 모습도 같이 그려진다. 형제와 둘이 앉아서 얘기해봤다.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동생이 나지막이 말했다. 형, 우리가 잘 돼서 이제 와서 찾는 건 기분 나쁘지만 그래도 우리 그런 아버지랑 담진 말자. 그 말에 한동안 아무 말도 못했다. 어쩌면 그게 진짜 이유였는지도 모른다. 내가 이 갈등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이유. 사랑받고 싶었던 과거의 나를 지금의 내가 위로하고 싶은 마음. 그래서 그 사람을 완전히 버리는 게 왠지 내가 나 자신을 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나는 여전히 확신이 없다. 돌아가신다면 그 후에 후회하지 않을 자신도 없다. 하지만 내가 그 사람을 받아들인다면 그 사람은 나를 짓밟은 데가 없이 편안하게 눈을 감게 될 수도 있다. 내 안에서 정의와 감정이, 증오와 연민이 싸우고 있다. 나는 아직 답을 못 내렸다. 이 선택의 정답은 있을까? 다만 지금 이 순간 나는 나 자신에게 묻고 있다. 내가 챙기는 건 아버지인가 아니면 과거의 나 자신인가?